안녕하세요, 장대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뉴 엘엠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블랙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 팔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. 먼저 일 열은 버킷형 리무진 시트인데요. 제가 제일 처음 소개 영상 찍을 때 버킷이 뭐지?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양쪽 버킷이 운전자를 잡아줘서 주행 중 쏠림 현상을 방지해준다는 거. 슬라이딩 문을 열면 추가 옵션으로 장착한 사 인 오토 스텝이 펼쳐지는데요. 타고 내릴 때 도움이 되는 건 물론이고 일자로 이어지는 라인 조명이 디자인의 완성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. 차 안쪽으로는 바닐라 색상으로 전체 full trimming된 밝고 환한 실내가 보이는데요. 바닥도 화이트 색상의 대리석 플로어로 통일감을 주었는데 확실히 고급스럽죠? 이 열은 퍼스트 클래스 전동 의전 시트로 시트를 눕히고 전동 under support까지 올리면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브이아이피 헤드레스트와 요추 쿠션이 굴곡진 부분까지 받쳐줘서 안락함을 더 극대화시키는 것 같습니다. 양쪽 first armrest에는 냉온코 holder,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도어 윈도우 스위치가 있는데 시트가 뒤쪽으로 이동해 있거나 등받이가 젖혀 있을 땐 문 쪽으로 손을 뻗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armrest의 도어와 윈도우를 열고 닫을 수 있게 스위치를 넣어드렸습니다. 또 측면으로 열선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컨트롤 스위치가 위치했고 이 armrest는 서랍형 armrest여서 차 안 자질구레한 물건들 수납에도 용이합니다. 삼 열은 독립형 리무진 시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레일 연장으로 넓은 legroom 확보가 가능하다는 거 아시죠? 다리가 접혀 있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legroom 확보가 중요한데 각 열의 legroom도 확보되면서 시트 배치가 잘 되어야 되고 평평한 바닥으로 실내도 넓어 보이고 그런 게 기술 아닐까요? 하이 루프 천장에는 엘엠 센터 무드등인 유니라이트와 갤럭시 스타라이트, 엘엠 사이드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실내를 더 밝고 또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앞쪽 엘엠 커스텀 이십칠 인치 모니터로 다양한 동영상 시청도 가능하고요. 사 열은 트렁크 수납함을 넣어 안과 밖으로 수납할 수 있게 수납력을 높였습니다. 또 한 대 엘엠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개해드렸는데 각각의 커스텀 사양들을 조금씩 다르게 조합함으로써 새로운 버전이 탄생하는 재미도 있고 성취감도 있네요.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노력해봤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안녕.